시크릿 가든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탤런트 윤상현이 일본에서 첫 정규 앨범을 냈습니다. 가수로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윤상현의 일본 팬미팅 현장, Y-STAR에서 최초로 공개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시크릿 가든에서 한류스타 오스카 역을 맡아 인기 최정상에 오른 윤상현이 일본에서 가수로 활발한 활동에 나섰습니다. 윤상현은 지난 이십오일 일본 도쿄 고탄다의 유토포홀에서 공식 팬미팅을 겸한 미니 콘서트를 열었는데요. 공연에 앞서 일본 취재진 앞에 모습을 드러낸 윤상현. 환한 미소와 재치 있는 입담으로 한류스타 윤상현의 진면목을 드러냈습니다. 일본에서도 시크릿 가든에 대한 관심은 대단했는데요. 오스카 역을 맡아 화려한 무대 매너를 선보인 윤상현에게 관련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아, 내조여왕 때는 아, 노래를 부르려고 한 계획이 없었어요. 계획이 없었고 아, 작가님이 아, 우연한, 우연하게 상현 씨 제가 노래한 거를 알고 나서 그때 이제 그 씬을 넣어주신 거고, 아, 시크릿 가든은 제가 아, 너무 가수 역할을 하고 싶어서 아, 제가 선택한 초이스한 아, 역할입니다.
윤상현이 오스카 역을 맡게 된 진짜 이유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안재욱 씨 드라마 별은 내 가슴에 아시죠? 네. 추억이라 생각할 수가 없어. 거기 드라마에서 그 드라마를 보고 가수 역할을 아, 어렸을 때부터 되게 하고 싶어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또 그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오스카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극중 소재가 남녀 바디 체인지였던 만큼 호기심 가득한 질문도 이어졌습니다.
화장을, 화장을 하고 싶어요. 음, 화장, 메이크업.
일본에서 함께 연기해보고 싶은 배우로는 나가사와 마사미를 손꼽아 일본 취재진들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눈물이 주룩주룩해서 남자분 말고 여자분, 여자 주인공 있어요. 네, 네, 네. 네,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눈물이 주룩주룩.
한류스타로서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데도 앞장서고 있는 윤상현. 한국어를 빨리 배울 수 있는 비법을 묻는 일본 취재진의 질문에 재치 있는 답변으로 웃음을 유발했습니다.
어렵습니다. 한국말은. 일본, 일본어보다 한국말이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받침이라고. 그래서 빨리 배울 수 있는 말은 머리가 좋아지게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것밖에 없습니다.
탄수화물이요, 탄수화물. 탄수화물이 머리에 좋습니다.
지난 십육 일 일본에서 첫 정규 앨범 Precious Day를 발매한 터라 일본 팬들의 반응은 더 뜨거웠는데요. 열혈 팬들은 벌써 시크릿 가든까지 챙겨본 상태였습니다.
韓国の、あのーあの、字幕、あのー言ってることはよくわからないです。画面だけを。 <laughs> はい、はい。韓流スターの役、オスカーっていうあの歌手の役だと思います。演技、演技はす、あのーこの役をされるために、あの、すごく体を絞られて、あの、やっぱり役になりきってらっしゃって、ダンスの練習もすごくされたということで、あの、素晴らしかったと思います。
무엇보다 일본 팬들은 윤상현의 자상함을 인기 비결이라고 손꼽았는데요.
あの、日本語も上手で、あの、すごく、あの、心に響く歌を歌ってらっしゃると思います。
サンヒョン氏はとってももむちゃん、もむちゃんでチョアヘです。 <laughs> 頑張ってください。
これからも応援してます。頑張ってください。
비공개 콘서트에서는 극중 배역이었던 한류스타 오스카 못지않은 실력으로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객석으로 내려가 일일이 팬들과 포옹하는 등 시종일관 옆집 오빠처럼 친근한 팬 서비스로 일본 여심을 흔들었습니다.
일본 일정 끝나면 이제 한국 가서 광고를 찍어요. 광고를 이제 못 찍었던 걸 찍고요. 어, 여름쯤에 영화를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럼 한 내년 초에 네, 보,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시크릿 가든이 오는 오월부터 일본 엔에이치케이 방송을 앞두고 있어서 일본에서의 윤상현의 인기 역시 한층 뜨거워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한류스타 윤상현이 올해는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와이스타 안지선입니다.